어서오세요, 손님. 어? 오늘 처음 오시는 티니핑 손님이시네요. 혹시 이발하러 오신 건가요? 저희 사장님이 티니핑 손님들 출입을 금지하셔서요. 어쩌죠? 너무 죄송합니다. 어? 정말요? 다들 멋지게 변신한 거 보고 저도 머리하고 싶었는데 띠용. 혹시 이발사님께 부탁이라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웬 소란이야? 이발소 입구에 티니핑 출입금지 붙여놓지 않았어? 왜 티니핑이 우리 이발소에 들어와 있는 거야? 또 무슨 소동을 일으키려고? 응? 도대체 친구들이 뭘 하고 갔길래 이러지? 그럼 멋있는 걸 보여줄게요. 띠용. 오? 우와, 하늘에서 돈이 떨어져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티니핑 금지라니. 언제 내가 그런 몹쓸 말을. 어서 오게 띠용핑. 자네는 합격. 프리패스일세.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다니 이제 난 부자다. 우와, 이게 만화에서만 보던 돈방석인가요? 이게 다 얼마예요, 사장님? 바닥에 돈이 수북하게 깔렸어요. 저희 월급도 올려주실 거죠, 사장님? 이런 좋은 마법을 쓰는 티니핑님도 있었구만. 진작에 이런 티니핑이 왔으면 엄청나게 잘해주는 건데. 윌크, 바닥에 있는 돈은 싹싹 쓸어 담으라고. 넵, 사장님. 하나도 남김없이 싹싹 쓸어 담을게요. 이번 달 월세도 내고 도넛 레인저 한정판도 다 살 수 있겠어. 신난다. 브레드 이발소에서 일하길 정말 잘했어. 이렇게 좋아하실 줄이야. 키키키. 마법이 풀리기 전에 얼른 머리 해야지 띠용. 그런데 머리는 어디서 하는 거예요? 윌크가 아직 안내를 안 해드렸군요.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손님. 띠용핑 손님, 어떤 스타일로 해드릴까요? 말씀만 해보세요. 천재 이발사 브레드가 못하는 스타일은 없으니까요. 으하하하. 다들 새로 나온 티니핑들로 하던데 어제 보니까 토이핑이 다음 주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띠용. 혹시 토이핑 스타일로 변신 부탁드려도 될까요, 띠용? 오늘은 어떤 티니핑일까? 빨리빨리 만나보고 싶어. 사랑해요, 띠용핑. 우유빛깔 티니핑. 새로운 토이핑도 엄청 기대돼요, 손님. 그렇다면 기분 좋게 토이핑 스타일 이발을 시작합니다. 먼저 양옆에 하트와 클로버를 빼고 깨끗하게 머리를 정리해줍니다. 슈슈슈, 슈슈슈슈슈. 깔끔하게 헤어라인을 정리해주고 이제 토이핑 스타일의 완성, 모자를 씌워줄 겁니다. 윌크, 창고에서 재료 좀 부탁해. 사장님, 장난감 카트에 들어있던 이 모자 말씀하시는 거죠? 언제 이렇게 뚝딱 만들어 두신 거예요? 역시 사장님은 대단하세요. 어? 띠용핑님은 머리 장식을 빼도 너무 귀여우시네요. 불편한 곳 있으면 꼭 말씀해주세요.
그럼 이제 모자를 씌워 스타일을 완성시켜드리죠. 가운데 별이 오게 잘 맞춰서 모자를 씌우고 슈슈슉 슈슈슈슈슉 휘릭휘릭 슈슈슉. 모자 밖으로 나온 머리들은 바람이 부는 것처럼 동그랗게 귀여움을 더해주는 컬링으로 자연스럽게 말아주면 슈슈슉 휘리릭 휘리릭 최신 티니핑 스타일 토이핑 완성입니다. 우와, 역시 소문대로 실력이 대단하세요. 예고편에서 봤던 토이핑이랑 완전 똑같은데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토이. 띠용핑님 머리 다 끝나셨나요? 어머, 이건 토이핑? 토이핑! 토이핑은 어떤 마법을 쓰는 거야? 장난감들이 막 나오는 건가? 나 도넛 레인저 진짜 좋아하는데 하나만 만들어줄 수 있어? 난 모든 걸 장난감으로 만들 수 있어, 토이. 도넛 레인저는 지금 근처에 없어서 못 만들고, 그렇다면 장난감이 되어라, 토이토이. 윌크, 넌 왜 또 마법을 물어보고 그래? 설마 나야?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니고 말고 하지마 제발 이번만은. 뭐야 이건 어떻게 된 거야? 몸이 잘 안 움직여. 이제 브레드는 인형이야. 그러니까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되지 또이또이. 윌크, 브레드 장난감은 어때? 사장님을 좋아하길래 장난감으로 만들어봤어 또이. 매일 가지고 다니면서 같이 놀아 또이. 아니야, 난 사장님 말고 도넛 레인저가 가지고 싶은 거였다고. 인형으로 변한 사장님은 왜 귀엽지가 않은 거지? 매일 가지고 다닐 수가 없겠는걸? 에잇, 에잇, 이런 건 필요 없어. 나도 장난감이 되기 전에 도망가야겠다. 후다다다다다. 윌크, 도망간다고 너가 장난감이 안 될 것 같다? 마법을 물어보지 말았어야지. 너도 장난감이 되어라, 토이토이. 으앙, 역시 장난감은 못생긴 사장님보다 귀여운 내가 더 잘 어울리는 거겠지. 장난감이라고 했을 때 알아차려야 했었는데 장난감이 되기 싫어. 뭐야, 나도 인형이 됐잖아. 으, 몸을 움직일 수가 없네. 에휴, 티니핑을 받지 말았어야 했는데. 어서오세요, 브레드 이발소입니다. 어서오세요, 손님. 머리를 해드리죠. 이쪽으로 오세요. 사장님, 윌크, 사장님, 윌크. 그하하, 장난감 놀이는 재밌어 또이. 이번엔 이걸로 놀아야지 또이. 새 장난감이 두 개나 생겼다. 야호! 초코, 윌크랑 브레드 장난감 가질래? 내가 막 만든 거라 아직 얼마 안 가지고 놀았지만 초코가 좋아하면 내가 빌려줄게 또이. 아니야, 됐어. 사양할게. 부탁인데 나는 그냥 두고 가주겠니? 그 장난감들은 잠깐만 놀고 꼭 다시 돌려줘야 해. 정말? 엄청 가지고 놀고 싶었는데 고마워 초코. 브레드 이발소 놀이 하루 종일 해야지 또이. 신난다. 빨리 가서 놀아야지. 그럼 안녕히 계세요.
휴, 오늘은 다행히 안 당했다. 사장님이랑 윌크가 무사해야 할 텐데. 오늘은 바로 퇴근해야지. 오늘 토이핑 이야기 재미있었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줘. 다음에 또 새로운 티니핑 이야기로 만나자. 안녕.